우리 점심은 다 해주게 됐어.
오늘은 가방에 아이패드가 있어서 도시락 가방 오랜만에 그냥 들고 가요. 부츠 신었습니다. 따게.
2층입니다.
여자 아이구나.
그랬지. 결국 그 아이들을 당신이 죽였고.
이거 어떻게 목에 매는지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었는데 너무 쉬워가지고 <laughs> 그냥 이렇게 하고 매듭 짓듯이 묶어버리면 됩니다. 머리카락 빼고 끝! 근데 나는 지금 할 거니까. 갔다 올게. 저 신발 샀어요. 예쁘죠? 사실 촬영할 때 한번 꺼내서 집에서만 신고 밖에 오늘 신고 나가는 건 처음이에요. 혹시 상품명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이게 상품명인, 아니 이게 상품 번호인가요? 요즘 날씨가 진짜 많이 추워져서 저는 오늘 이거를 결국 입을 겁니다. 저는 벌써 전기장판도 꺼냈거든요? 다들 전기장판 꺼내셨나요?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아.
I love you.
여기다 보여줘.
짠. 오. 깔끔하게 말이야. 아따 맛있겠구만. 그리 안 그리요?
이 정도면 거의 다 올렸어.
프로포즈 아니? <laughs>
<laughs> 번데기, 라면 번데기.
아 그래?
<laughs> 라면 번데기를. 언제까지 보여줘?
어? 시청자들이 음미할 때까지.
으.
우와. 맛있어? 어.
몇 번 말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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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제가 급히 드릴 말씀이 있어서 카메라를 켰고 아마 영상 맨 뒤에 그냥 붙여서 자막도 없이 올라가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드릴 말씀이 뭐냐면 제가 지금까지 반지 문의를 진짜 많이 받았었는데 계속 못 가져오고 있다가 드디어 업로드를 하게 돼서 여러분들한테 미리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은 진짜 내 친구 같다고 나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지금부터 다음 주 이 시간까지 딱 20%만 할인을 할 거예요. 이거는 더보기란에도 안 써놓을 거고 영상 제목에도 안 써놓을 거라서 여기 이 영상이나 혹은 이 인스타그램 링크 가시면 스마트 스토어 링크가 있어요. 거기서 구매를 하실 수 있고, 제가 지금까지 반지 문의를 진짜 많이 받았었는데 못 가져왔던 이유가 일단 조금 접근이 가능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싶었고 변색이 없는 서지컬 혹은 실버로 가져오고 싶었고 또 다양한 디자인 그리고 최소 호수가 2개 이상 이렇게 고르고 싶었는데 이걸 고르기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팔찌를 그렇게 저렴하게 팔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체인을 자르는 것부터 시작해서 정말 제가 다 만들었기 때문에 그 가격이 가능했던 건데 반지는 무조건 사입을 해야 되는 거라서 가격대가 그렇게 형성하기 조금 어려웠다가 이제 조금 괜찮은 가격대에 거래처를 찾아서 반지를 이렇게 가져오게 됐고 여러분들한테만 미리 알려드립니다. 이건 어디에도 올리지 않을 거고 20% 할인된 가격으로 딱 일주일 동안만 올려놓을 거니까 영상 보시고 반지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가서 한번 구경해보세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